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8장 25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8장 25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찾으신 줄 알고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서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또 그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과 오른쪽 뒷다리를 떼어내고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두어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게 하고, 다같이 이에 모세가 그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았으니 이는 위임식에서 잡은 숫양 중 모세의 몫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아멘. 이런 우리가 지난주에도 이 화목제사, 위임식을 위한 화목제사를 우리가 보고 있는데요. 이 숫양의 피를 제일 먼저 받으면 모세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 오른쪽 귓부리 그리고 엄지손가락, 오른쪽 엄지발가락에다가 피를 발랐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피는 제단에다가 사방에 다 뿌렸다라고 합니다. 이런 피는 뭐를 상징한다 했습니까? 생명, 그죠? 생명을 상징한다. 그러니까 피를 바른다라는 것은 우리의 몸, 마음으로 짓게 됐던 그 모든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였지만 짐승의 피를 바름으로 거룩함 있고 다시 생명을 얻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남은 피를 가지고 제단 사방에 뿌렸다라는 것은 바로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다시 그 피를 돌려드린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오른쪽 엄지손가락, 오른쪽 엄지발가락, 또 귓부리에 피를 바른다 의미에 대해서 우리 나눴는데, 그런 귓부리에는 바로 머리를 상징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머리의 역할 중에 우리는 시각적인 눈에 대한 이 생각을 지난주에 했었는데, 참 주중에도 한 영상을 제가 좀 보게 됐습니다. 여러분, 한동안 이 버닝썬이라는 이 강남의 클럽에서 일어난 그 사건, 참 한때 몇 년 전 우리 사회를 발칵 뒤집혔죠.
잊어버릴 만한 때에 최근에 또 영국 BBC라는 채널에서 또 다시 이 사건이 재조명되어서 좀 더 객관적으로 이렇게 영상이 올라왔더라고요. 이 강남이라는 도시가 낮과는 달리 밤이 되면은 참 클럽들마다 상상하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난답니다. 한 유명한 연예인이 투자자들을 모아서 그 돈으로 강남에서 가장 큰 클럽을 만들었대요. 그곳에 여성 손님들이 즐기기 위해서 왔더니 직원들은 몰래 음료나 술에다가 약물을 타서 그 여손님들을 의식을 잃게 만들고 호텔로 데려가서 이 VIP 손님들에게 마음대로 그 여성을 유린하도록 했던 그런 사건들입니다. 그 클럽을 설립한 연예인도 그의 친구들도 연예인들도 함께 여성들을 유린한 영상들을 찍어서 카톡방에 서로 공유하고 있던 사실이 드러나서 대중들은 충격을 받게 되었고, 그들은 결국 실형을 받았고 지금은 이제 하나 둘 그 실형에서 풀려나서 자유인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피해자 여성이 그 최근에 그 인터뷰에서도 그때의 그 상처, 피해 이것들이 아물지 않아서 여전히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었고, 클럽 직원으로 일했던 사람은 지금도 그 인터뷰에서 아직도 이 강남과 같은 클럽에서는 그때나 지금이나 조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할 때에 우리 사회가 얼마나 음란한 눈으로 죄를 짓고 있는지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이 음욕의 눈으로 또 음욕에 넘어지지 않는 사람은 없죠. 그러나 귓부리에 피를 바른다라는 말씀은 항상 나 자신을 살펴라, 특히 나의 눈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여러분, 귓부리에 피를 바른다라는 것을 한 가지 우리가 더 생각해 본다면 이 머리의 역할 중에 가장 또 중요한 역할이 뭡니까? 이 생각입니다. 생각. 잠언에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라는 말씀이죠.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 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생각을 항상 지켜야 된다. 생각을 늘 경계해야 되고 생각으로 참 또 많은 죄를 짓고 있었습니다. 특히 남을 판단하는 그런 생각, 참 많은 판단을 하게 되잖아요. 나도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를 듣거나 들은 정보를 참 그대로 해석, 옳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 부풀려서 오류가 난 생각으로 잘못된 판단을 그래 가질 때 참 많은데, 그런데 이 잘못된 판단을 나 혼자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또 전달까지 하게 돼요. 그러면은 분별력 없는 사람이 같이 넘어지는 거죠. 그래서 교회들이 참 이런 오류 있는 생각들이 순식간에 퍼질 때에 어지러워지고 무너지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죠. 그래서 행복한 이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요, 첫째는 내 생각도 틀릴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요, 정확한 정보를 확인할 때까지는 판단을 보류합니다. 그러면은 10중 8구 처음 내가 생각한 것과 전혀 다른 정보를 알게 되고 오해는 마음이 풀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성도들에게 어떤 말을 들어도요, 성급하게 판단하지 말고 이 기다림의 마음을 갖는 것이 나 자신에게도 교회 공동체도 행복한 신앙생활에 참 유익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또 하나는 내가 이 생각하고 내가 하는 말이 주의 몸된 교회에 덕이 될 것인가, 덕을 세우고 있는가를 늘 생각하는 기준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 마음 없이 듣고 본 그대로 여러분 전달하는 것, 여러분 이러한 사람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항상 거리 두게 하시 바랍니다. 혹 내게 또 그런 습관이 있다면 반드시 우리는 고쳐야 합니다. 부르지도 않았는데 찾아가서 말을 옮기거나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은 전혀 모르는 사람도 시험받게 되고 교회는 어지러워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내 생각과 말을 할 때는요, 주의 몸된 교회에 덕을 세우고 있는가. 여러분 항상 이 기준으로 우리가 살아가면 우리 행복한 신앙생활 하게 된다는 거죠. 생각에 오해가 생기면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소식을 만약 듣게 되면 제일 먼저 여러분께서 나의 이 생각을 확인하기 위해서 다락방에 여러분 순장과 목회자를 꼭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가까운 사람, 친구라고 찾아가서 얘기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가까울수록 바른 얘기 잘 못 해줍니다. 오히려 부풀어지게 되고 판단을 넘어 정죄하는 죄를 짓게 되는 그런 오를 범하게 되니까, 그럴 때는 항상 목회자랑 항상 함께 공유하는 다락방의 순장이나 그리고 목회자에게 먼저 의논을 나누시면 주의 몸된 교회에 덕이 되는 생각으로 내 마음도 정돈이 되기 시작하고 정확한 이해를 통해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우리의 생각이 저지르는 이 죄를 경계할 필요가 있음을 말씀드리면서 귓부리에 피를 바른다는 것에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이 말씀은요, 제사장 위임식의 이 화목 제사에서 이제 남은 순서가 진행되는데 먼저는 기름을 태워드리고 있습니다.
기름 태워드리고 있어요. 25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또 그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 오른쪽 뒷다리를 떼어내고. 아멘. 여러분, 짐승의 콩팥과 간에는 기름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그래서 간 꺼풀로 둘러싸인 지방을 떼어내고 또 두 콩팥은 작아서 그런지 그거는 기름과 함께 떼어내서 또 숫양의 가장 기름이 많은 부분은 또 꼬리 부분이랍니다. 꼬리를 베어서 그것을 여호와께 태워드리는데 그 타는 냄새가 향기로운 하나님께 냄새를 올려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통 화목제사라고 하면요, 이 고기를 이웃과 나누어 먹는 친교의 제사라고 배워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맨 마지막이고요. 화목제사의 가장 첫 번째는 뭐냐면 나와 하나님과의 화목을 우선으로 여기는 제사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선으로 여기는 제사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기름 부위를 가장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 부위를 태워드린 거예요. 여러분, 기름은 뭘 상징한다 했습니까? 생명은 피고요. 기름은 힘. 그죠? 지방에서 힘이 나온다. 지방에서 힘이 나온답니다. 그래서 우리의 힘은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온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지방, 즉 기름 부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죠. 그리고 오른쪽 뒷다리와 가슴살은 누구의 몫이다? 제사장의 몫인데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 제사장에게 몫이 되기 전에 먼저 이 뒷다리와 가슴살을 흔들어서 요제로 하나님께 가장 먼저 드린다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 것이라는 뜻입니다, 사실. 그러면 하나님 그거 받으셨고요. 그걸 정한 대로 오른쪽 뒷다리 가슴 부위는 제사장 몫이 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화목제사에서 가장 먼저 우리는요, 기름과 오른쪽 뒷다리와 가슴살을 하나님께 먼저 올려드림으로 인간은요, 누구와 먼저 화목한 관계를 맺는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맺는 겁니다. 그런 후에 남은 고기를 이웃과 형제, 자매와 화목하기 위하여 나누는 거죠.
여러분, 교회 공동체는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참 다양한데 그 중에 참 사회적인 부분도 무시 못할 것 같아요. 세상에 여러 만남이 있지만 교회에서 만난 관계가 참 소중합니다. 먼 형제들, 친척들은 명절이 되어야지 우리가 볼 수 있지만 교회는요, 적어도 한 주에 한 번은 꼭 보게 되잖아요. 또 함께 예배를 드린 후에 밥도 나누는 밥상 공동체이기도 합니다. 서로 어려움이 있으면 위해서 기도해 주고요. 경조사가 있으면 축복도 해주고 함께 울어도 줍니다. 서로 또 이런 여러 사회적 만남이 중요한데 그 중에 교회가 주는 이 사회적 만남이 큰 힘이 돼요. 저도 고향은 대구지만 여기 인천에서 이렇게 지낼 수 있었던 것은 교회 공동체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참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늘 성도님들께도 늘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만나서 친교를 나누는 것은요, 사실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배 공동체이기 때문이에요. 주일에 주중에 드리는 예배가 아니면요, 우리가 아무리 서로 친교하려고 해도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 교회들이 있지만은 여기 송림제자교회에서 만난 것은 하나님께서 이 교회 공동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셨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친교를 갖고 있는 것도 사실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이고 그 다음에 우리 서로의 관계는 자연히 따라오는 선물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기 위해서는요, 나와 형제들 간의 건전한 만남이 지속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장 우선으로 여겨야 되는 것은 나와 하나님과의 화목 제사를 우선으로 드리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을 때 있잖아요. 시험을 사람으로 인해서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저 사람이 자꾸 나를 건드려요. 나는 가만히 있는데 말이죠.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 자신을 한번 조금 더 들여다보면 내가 하나님과 화목보다는 사람들과의 화목에 좀 더 많이 치우쳐 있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사람에게 얻는 위로를 찾아다녔기 때문에, 나와 똑같이 연약한 다른 형제 자매를 내가 의지했기 때문에 자연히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의 그 가시가 드러날 때는 내가 상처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사람의 인정, 칭찬 목마릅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잖아요. 그러나 너무 사람의 인정과 또 위로만을 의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셔도 마셔도 목마르고 또 돌아서면 또 듣고 싶은 게 칭찬이고 그렇게 공허한 것이 사람의 위로인 것 같습니다. 진정한 위로와 힘을 얻을 수 있는 곳은 뭐냐? 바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화목할 때 여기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이렇게 오늘 우리가 교독문에도 읽었던 시편 142편에 이렇게 말 고백하잖아요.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여러분, 이 말이 뭡니까? 사람들에게 상처받았다 이 말입니다. 사람 의지했더니, 사람을 기대받더니 모두 등을 돌리고 이제 나는 오른쪽에도 사람이 없고 아는 이도 없고 피난처도 없습니다. 다윗을 죽이려던 사람들만 가득하고 가족인 사울왕 장인어른인데 장인어른이 그렇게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는 것을 보면서 참 가족조차도 의지할 수 없는 인간관계의 허약성을 뼈저리게 절감한 그런 고백이죠. 여러분, 바로 그때에 이 다윗이 찾아간 곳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요 나의 분깃이십니다. 하나님께 기대고 의지했더니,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의 평강과 또 위로와 건져내어 주시고 힘이 되어 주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인생을 살아가면 갈수록 더 화목함을 더 소중히 여겼어요. 그래서 자기는 궁궐에 있으면서도 성전의 문지기가 너무 부럽습니다. 저 성벽에 둥지를 트고 있는 저 참새와 제비가 더 부럽습니다. 세상 천일보다 성전의 하루가 더 나에게는 기쁩니다 하고 고백했던 것은 다 이 하나님과 화목한 것이 내게 얼마나 행복한 것이를 고백한 고백이라는 것이죠. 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때에 어떻게 해요? 진짜 좋은 인간관계도 얻게 된다. 하나님과 나와의 이 수직적인 관계가 먼저 회복된 사람은 자연히 나와 이웃과의 수평적인 관계가 회복되는데 이 수평적 관계가 전과 더 다른 관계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다윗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아까 시편 142편 7절에 아까 전에는 내 오른편에 아무도 없습니다 했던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해요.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다.
여러분, 의인들이 나를 두른다는 것은 참 신실한 친구들이 나에게 다가오더라는 것이죠. 다윗에게 의인들이 누가 있었습니까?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 들였지만 등잔 밑이 어둡다고 그 사울 왕의 아들인 누굽니까? 요나단이 다윗의 편에 서주며 그의 생명을 자기 목숨같이 여기며 다윗을 지켜줬죠. 그리고 다윗이 왕자의 자리까지 자기 목숨도 아끼지 않은 충성된 신하들이 30명이 넘는다 했고, 그 중에서는 때론 다윗이 나는 저 적진 속에 있는 베들레헴의 우물에 그 물이 마시고 싶다 하니까 3명의 충성된 신하가 그 적진을 뚫고 가서 다윗을 위해서 그 목숨을 걸고 물을 떠왔던 사건도 있었던 것은, 다윗이 사람을 기대했을 때는 사람이 없었는데 하나님을 기대했더니 신실한 의인들이 붙여주셨던 그러한 많은 사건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교회 생활에서 사람들에게 상처받았을 때는요, 아, 내가 사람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구나. 내가 화목제 원리를 깜빡했구나. 기억하셔서 하나님과 관계 다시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또 부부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내가 남편에게, 내가 아내를 너무 기댔구나. 내가 화목제사의 원리를 깜빡했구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먼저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도 친구들의 관계가 참 중요하잖아요. 친구 관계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아, 나도 다니엘처럼 그리고 다윗처럼 하나님과의 화목한 관계를 가장 우선으로 맺어야겠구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회복되면요, 정말 좋은 친구들, 특히 믿음의 친구들을 만나게 하시고, 그런 친구들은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든든한 마음으로 함께 걸어갈 수 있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화목제사의 원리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이 위임식에서 화목제사를 지내는데 특별히 소제물들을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26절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앞 무교병 한 개와 기름 섞은 떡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기름 위에서 오른쪽 뒷다리 위에 놓아. 아멘. 여러분, 기름과 뒷다리까지는 하나님 것으로 드린다는 화목제사 원리를 알겠는데 웬 소제물? 소제물은 곡식을 가지고 유교병을 만들거나 무교병을 만들거나 떡을 만들었던 그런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왜 이런 소제물을 함께 지금 곁들여서 드리는 걸까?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이 화목제사를 드릴 때는 세 가지의 이유를 가질 때 드린다고 합니다.
첫째는 뭐냐면 감사의 제사 드릴 때, 둘째는 서원하는 마음으로 서원제 드릴 때, 한나가 사무엘을 나에게 낳게 해주시면 하나님 위해서 사용하게 하겠습니다 하면서 나중에 이 서원제를 드렸거든요. 바로 그것도 화목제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은 자원제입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해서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자원제도 이 화목제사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소제물을 함께 드리는 제사는 바로 언제 어떤 이유냐? 바로 감사함으로 드리는 때에 이 소제물도 함께 드린다라고 기록되는데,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레위기 7장 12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7장 12절, 바로 앞장이죠. 7장 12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장 12절입니다. 시작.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기름 섞은 무교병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과 고운 가루에 기름 섞어 구운 과자를 그 감사 제물과 함께 드리고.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위임식 화목 제사는요, 어떤 제사다? 감사의 제사다. 뭐가 그렇게 감사하길래 감사의 화목제사를 지금 드리고 있을까? 바로 대제사장을 우리의 삶 한가운데 세워준 것을 감사드린다. 그런 마음이죠. 대제사장의 역할이 뭡니까? 한 사람, 한 민족이 죄로 인해 하나님 관계를 멀어졌을 때 그 짐승을 잡아 피를 바르고 그의 제물을 태워드리고 먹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케 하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케 하는 사명이 대제사장의 사명이잖아요. 이런 귀한 대제사장을 우리의 삶 속에 세워주셨으니 감사의 화목제사를 드림이 마땅합니다. 이게 감사의 화목제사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소제물을 담은 감사의 화목제사를 드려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에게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애매합니까? 잘 모르겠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드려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대제사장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이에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일시적이가 아니라 영원히 지속적으로 회복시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일시적인 회복을 위해서도 구약 제사에서 이 보세요. 이 값비싼 짐승을 잡아서 드렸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영원히 하나님과 화목해 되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게 되었으니 또 그 일을 위해서 자기 몸을 희생제사의 제물이 직접 되시고 영원히 화목케 하는 피를 흘려주셨으니 정작 우리가 영원한 감사와 영원한 찬송을 올려드려야 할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나를 살리기 위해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대제사장으로 어린 양으로 내주신 우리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공이 없어요. 내가 뭐 잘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의 공로가 없이 주신 구원이라고, 그건 그저 받은 은혜라고 값싼 은혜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 입장에서는 그저 받았을지 몰라도요, 우리 하나님께는 하나밖에 없는 자식을 내줬습니다. 자식은 내 생명처럼 귀하고 귀하잖아요. 그런 자식을 내가 다른 사람 위해서 내준다, 어느 부모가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상상조차 못할 그 아버지의 고통을 감당하시기까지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화목케 하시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은 헤아릴 수 없는 값비싼 은혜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난주간이 오면, 이제 성탄절이 되면 그 하나님이 보내주신 아들의 뜻을 기억하고 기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떻게 해요? 매일 날마다 우리에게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워주신 그 은혜를, 그 사랑을 늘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사장 위임식에서 화목제사를 드리라고 하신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생각과 눈을 항상 정결하게 하고 우리의 손과 발을 항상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 삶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우선으로 여겨야 합니다. 이웃과의 관계는 그 후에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은혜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밖에 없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를 대제사장으로 세우시고 우리와 영원한 화목을 이루어주신 우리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주여, 우리가 귓불이와 그리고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에 왜 피를 바르라고 하신 주님의 음성을 귀 기울이는 자 되고 순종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우리 다른 사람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하나님과 화목해 되는 것, 우리 하나님께 나와 예배와 경배와 기도의 시간을 드리는 것을 최우선으로 드리는 그런 복된 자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모든 것은 선물로 더하여 주시는 은혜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이여, 이 위임식 화목제사는 감사의 제사라 하였습니다. 주여, 우리의 삶 가운데 영원한 속죄를 허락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대제사장으로 세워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주여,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 날마다 찬송과 감사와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날마다 감사의 화목제사를 드리는 우리 송림제자교회 온 성도들이 될 수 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